반갑습니다. 카타쿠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가 저렴한 차도 아닌데 왜 이렇게 잘 팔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물론 중고차도 포함입니다. 제네시스는 현대에서 만든 고급 브랜드입니다. 가격도 실제로 많이 상승돼서 우리가 흔히 부르는 독삼사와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도 않습니다. 우스갯소리로 돈 없어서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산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그만큼 주행 성능 이런 거 다 떠나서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제네시스 비싼 차량 맞습니다. 가장 저렴한 G 칠십 깡통 모델도 사천만 원이 넘어가고 인기가 많은 G 팔십 같은 경우에는 옵션 조금만 추가하면 육천만 원대까지도 금방 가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팔리고 있죠. 중고로도 인기가 상당히 좋고요. 왜 그런지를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남 시선을 많이 신경 쓰는 우리나라 문화가 한몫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더 좋은 S클래스 같은 차량을 구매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눈치 때문에 제네시스 G 팔십이나 제네시스 G 구십을 구매하는 경우도 실제로 많이 봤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는 사모님은 보통 외제차를 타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반대로 제네시스까지 탈 능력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제네시스를 타는 사람도 많습니다. 요즘 자동차가 자신의 재산을 나타내기 가장 쉬운 수단이어서 과시 목적으로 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돈적인 여유가 안 되지만 집이나 결혼 이런 부분들을 포기했기 때문에 타시는 분들도 있고요. 젊은 친구들이 차가 더 좋은 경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나이 드신 분보다. 두 번째 이유로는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잘 사는 사람이 많다입니다. 예전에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집에 그랜저 탄다고 하면 와, 집이 좀 사는구나 이런 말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솔직히 그랜저 국민차 같은 느낌이잖아요. 뭐 판매량 일 위도 찍고 하는 차다 보니까 솔직히 많이 탄단 말이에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보면 대리급 정도 되면 그랜저나 그 이상의 차를 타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렇다고 그랜저 같은 차량이 쉽게 몰 수 있는 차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벌면 그래도 살 수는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요즘에는 N잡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삼십 대 정도 되면 뭐 벌이가 어느 정도 안정되고 하면 제네시스로 눈을 돌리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집에 여유가 조금 되시는 분들은 결혼할 때 집은 부모님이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시기 때문에 차는 자기가 제네시스를 사는 경우를 꽤 봤습니다. 주변 친구들 중에도 그런 친구들이 있고요. 세 번째 이유는 유지비 부분인데요.
제네시스가 타 수입 브랜드 동급 모델에 비해 유류비가 조금 더 많이 드는 경우는 많지만 수리에 대한 부담이 현저히 적기 때문에 중고로도 많이 구매하시고 차값만 해결하면 크게 돈 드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쉽게 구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센터도 동네마다 있는 수준이고 수리받는 대기 시간도 엄청 짧고 보증기간도 수입차에 비하면 긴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확실히 유류비만 제외한다면 보증기간이 끝난 차량을 구매하더라도 크게 부담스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돈이 많으신 분들 중에는 자기 시간을 엄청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동차 수리하는데 시간 뺏기는 걸 엄청 싫어하시는 분들은 국산차만 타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망가진 수입 중형 세단 이미지입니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나 벤츠 E클래스, 아우디 에이식스 이런 차들이 생각보다 카푸어 분들이 많이 타시기 때문에 요즘엔 오히려 이런 차량들을 타게 된다면 능력이 돼서 타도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 아, 저 사람 카푸어인가 이렇게 보는 경우가 더러 있기 때문에 차라리 제네시스를 타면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자유롭기 때문에 속 편하게 제네시스를 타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제네시스가 잘 팔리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